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갑니다. 얘는 약간 개 쪼글쪼글한 소재인데 약간 마라탕에 나오는 그 이름이 뭐죠? 부주 말고 그거 있잖아요. 약간 그거 같긴 한데 뭐 어쨌든 좀 시원한 소재예요. 얘는 그냥 고무줄, 뒤에 고무줄이에요. 편한 치마 입고 갑니다.
오도입니다. 더위에 유의하세요.
정말 유의해야겠는걸. 저는 오늘 호캉스를 갑니다. 호캉스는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엄마를 기다리고 있고요. 너무 더워요. 아, 덥네. 자연댕. 근데 이게 색깔이 이쁘지 않아? 까만색이 무난한가? 그건 맞지.
요거는 이제 올해 가을 애프터뷰도 처음 나온 카키색.
새로운 음, 알 항아리. 어, 맛있겠다. 아, 저 위에는 액자로 돼 있는 거구나. 아니? 아, 돈키호테? 살 게 없지 않을까? 오. 아, 배고파. 아, 이를 어째 먹지? 또 많이도 줘. 아니, 양고기가 안 된다는 순간 왜 잠깐만, 이걸 어떻게 먹어? 좀 아닌 것 같아. 아, 아. 맛있어. 음.
음, 매워. 못 먹어.
얘는
양배추를 좀 빼야 돼.
얘를
음, 아, 맛있다.
아, 이분 우리 너무 좋아했네.
어쩐지 아까 어떤 남자가 두 손으로 여자를 먹여주고 있더라고. 그래야 되네. 야. 어, 찢어. 입으로 먼저 찢었어. 음, 얘가, 얘가 훨씬 상큼하다.
얘랑 또 다르지? 먹어. 튀김이 있어서 그렇게 마냥 상큼하진 않아. 근데 맛있어.
입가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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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뷰가 좋군. 화장실도 이렇게. 어, 모하비 고스트가 있군요. 샴푸도 모하비 고스트군. 그냥 옷이 좀 심각하게 똑같은데?
가자. 어, 얘 뭐냐? 진짜 우리 맞춘 거 아닌데.
가자.
간다 간다. 티비. 저희 가보겠습니다. 아, 이걸 지금 몇 번째 하고 있- 이제 슬슬 니들도 노래 안 안 쳐 부를 거지. 어딨어?
생일 축하합니다. 너네 아무도 눈 안 볼 거냐고.
와. 있겠습니다.
시연이 손. 시연이는 안 갖고 왔대요, 또.
진짜? 그럴 줄 알았어요.
진짜 대단하시네요.
진짜 어떻게 저래요?
다음에 만났을 때 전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의 오오티디입니다. 장마루.
양말이 계속 내려가네요.
배고파.
나도.
저 소원 빌게요.
오.
아니 아니 아직이지.
아, 어.
생일 축하 노래 시, 시, 시작. 연재 생일 축하해. 후, 여러분 연수 생일이에요.
어? 어? 왜? 꽃이 떨어졌어.
나 빵 많이 줘, 빵 많이 줘. 크림 많이 줘, 많이 줘. 이거 혹시 크림치즈야? 아니 그냥 그냥 맛있어.
그냥 그냥 아, 뭐 먹어 먹어.
난장판. 아이들을 나눠주고 난 통째로. 음. 어, 따뜻해. 음. 완전 부드러워.
마마야 지금 첫입 해볼게요. 나도 한번 심사평을 내려볼게.
음, 맛있다.
뺏겼다. 뭐하지? 딜리셔스하네. 근데 왜 이렇게 너 말이 없니? 먹는
배고파.
맞긴 해. 나 저 사장님한테 얘기할 거야. 뭔가 사장님이 너 축하해주셨을 것 같아. 괜찮아. 이따 얘기해야지. 아니 괜찮아. 여기 노래도 없지. 빠람빰빰빰빰빰빰 하면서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 바꿔줬으면 좋겠다.
사장님, 저희 얼그레이 티크림과 바닐라 아이스크림. 오늘 이 친구 생일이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감사합니다.
준비 좀
네, 감사합니다.
요거 정리도 좀 해드릴게요.
어, 네.
네네네.
감사합니다.
큰 거 위주로.
나도 라이터 못 키는데. 더, 더, 확 세게 해야 돼. 세게.
안 돼.
네가 해봐.
아, 무서운데?
개 큰 애견녀들이다 진짜.
아니, 나, 나 무섭진 않은데 내가 힘이 안 나.
오!
아, 아파.
어, 나 아파.
난리 났다. 야, 돌아가면서 한 번씩 해.
오!
오, 괜찮아?
이렇게 있는 걸로 할까?
<laughs> 야, 잠 못 자서 이제 실성했다. 드디어.
아니, 아니, 얘가 있는 걸로 할까 하길래.
응?
이게.
야, 표정 봤냐? 줘봐, 내가 할게.
지안아, 사장님한테 붙여달라 해.
오! 아니야, 오래 들고 있어야지. 야.
아니, 어떻게 하는 거지?
그 확 돌려야 돼, 이거.
근데 이게 요즘
어, 됐다, 됐다, 됐다.
무서워.
아, 내 손에 땀이 나.
그냥 하자.
아, 아파.
아, 줘봐. 야, 내가 할게. 야, 진짜 보여준다, 이제. 아, 근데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웃기지 마.
가자. 하나, 둘, 셋. 오! 야, 되고 있어. 더 되고 있어. 더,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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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됐어. 아, 새끼들.
이야.
자, 시, 시, 시작.
야, 야, 꺼질 것 같아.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갑니다.
빠바밤 생일 축하합니다. 빠밤 사랑하는 이연수 생일 축하합니다.
꺼질 것 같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잘했다.
생일 축하해, 연수야.
잘했다.
Good, good, good. 나를 위해 이렇게까지.
그럼 자, 이제 먹자.
저희는 이 차를 갈 겁니다. 삼 차지 지금 거의.
카페가 일자야?
어, 카페 일 차지. <laughs>
방금 삥 꽂았는데.
저희는 술집에 갑니다.
어디를 갈까요?
모르겠어요.
아는 데가 없어요.
야, 여기서 누가 제일 거진지 거진 얘기하자.
우리 너무 건전해.
야, 너 여기.
살짝 배가 고픈 것 같기도 하고.
네?
아, 약간 우동 먹고 싶어. 맛있겠다. 뭔지 알지? 국물 마시고 싶어. 어.
아니, 이거 그거야. 손오공 얘기 같아.
아무래도 손오공이니까요.
짠. 아, 맛있어. 와, 맛있어.
이건 술이 아니요.
진짜. 음, 국물 먹으니까 맛있어.
야, 짜파게티 오랜만에 먹어. 음. 맛있어? 역시 맛있어.
아니, 너. 난 짜게치가 처음에 이름이 약간 뭐 짜게치가 계란 뭐 이런 건가 약간 했어.
수영도 두 개나 해.
그래, 내가 뭐 빌려줘?
나래.
이랬는데.
지연아, 너도 이거 먹어봐.
그래. 한잔 해볼게, 쭈!
한, 한 반, 반잔만 따. 근데 나 키위 알러지.
키위 못 먹어? 응?
뭐?
내가 말했잖아. 그래서 그
이거 몰랐는데?
알지.
케이크 고를 때,
김유미가 반응해. 아니, 얘 키위새 닮았다니까? 용 아니야? 왜 키위새 귀엽잖아.
키위새 어떻게 생겼어?
어, 좀 닮은 것 같기도.
사실 잘 몰라, 미안해.
아씨, 야, 니 뭐
그냥 네 보면 키위새 생각났어.
아니, 키위색 그거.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닮았어.
뭐?
아, 난 알아, 키위새가 뭔지.
이게 닮았다고?
아, 좀 닮았어. 뭔가 느낌이 있어.
민서야 닮았어?
아, 얘 귀엽네.
아, 얜 귀엽다. 아, 근데 저런 이미지 말한 거야. 나는 동그랑새. 아, 그래?
아까 거는 잠깐만.
저 씨발 얼굴도 없잖아. 그냥 털이잖아, 털.
뭐야 이게.
욕할 뻔했어.
야, 그럼 나는 뭐 닮았어?
알감자?
오! 알감자. 안 좋은 거 아니야?
지금 다 안 좋아.
아니, 다 안 좋은. 아니, 키위새 귀엽다며.
망고보다 낫잖아.
망고 좀 인정. 하나, 둘, 셋.
응?
짠! 연지야 생일 축하해! 고마워. 어? 아, 야, 이거 좀 더 세네.
괜찮지?
맛있다.
얘는 십몇 도야?
근데 얘가 더, 얘가 더.
어, 야, 맛있다. 아, 술 마시면 안 되는데. 아, 왜 오늘 약을 먹어가지고.
안 죽어.
술 마시고 약을 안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어, 마시고 안 먹으면 돼.
그럼 돼.
안 먹을게.
오늘 먹었어?
갑자기 풀려버린 좀비.
아까 점심에 먹었어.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아, 그럼 좀.
나 마실 거야?
야, 나 취했나? 야, 젓가락이 안 집혀.
뭘 마셨다고 취하는 거야?
아, 얘들아, 나 뜨거워. 나 이 정도는 좋다. 적, 적당하게 쉽게 올라오는 느낌이 있어.
지금?
지금 이 사과 한 두 잔 마시셨거든요?
올라오는 느낌이 있는다고? 술 냄새가 나.
쟤는 맥주 한 입만 마셔도 저래.
근데 이 정도 나 지금 딱 좋아. 그쵸?
말하다 말고 냈다.
너무 신기해.
그만 찍어!
아, 더워.
오늘의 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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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이거 시키자. 어.
애플아.
이거,
애플. 어, 예뻐.
이거 먹고, 나머지는 다 좋아해.
너구리요?
아니, 다시마 좋아하세요? 다시마만 먹어본 적이 없어서.
애플아.
에프리코? 내가 막
그냥
아, 그냥 들이대는 건데.
들이밀어.
이거 진짜 맛있겠다.
너 처음 와봐.
애플 맛있는 냄새 나.
녹화되고 있죠?
행복한 구도.
어.
근데 호두가 너무 좋아.
나 호두 말았어.
응?
애기 때 애기.
안 하면 못 만들어. 왜냐면 진짜 옷까지 있어놓으니까 공주님 같아.
그치?
귀여워.
보고 있으면 막 웃음이 나잖아.
응.
그게 너무 순기능이야.
네.
근데 그게 너무 어려워. 배가 안 고픈데 먹어야 돼.
야, 배가 안 고픈 게 문제긴 해. 그 시, 그 시간에 배가 안 고픈 게.
아니, 나도 규칙적으로 먹으려면 배고픈 걸 참아야 돼.
우리 너무 다른 위치에 있었네?
공주.
야, 공주도 자기 이름으로 알아. 아, 공주라 불러.
공주야, 공주?
공주.
애플이 손? 애플이 역동적이니까 좀 조심해야 돼. 앉아.
야수다, 야수.
애플이 앉아. 앉아. 됐어. 좀 이따 줄게. 됐어.
아, 진짜 웃겨. 얘 지금 완전.
뭐야?
지금 집어넣었어?
응. 앉아있는 포즈가 지금 이게 뭐야? 그 괘씸해 보임. 애플아, 여기 봐봐.
저기 봐, 저기 봐봐.
없어, 불쌍해.
연결.
No. No apple. 있어서 없어가 내가 학교를 가서
음.
친구다. 여기 강아지 샵인가 봐. 그 냄새 나서 가는 거.
음.
뭐야?
미치겠다, 정말.
가자. 아니야? 안 갈 거야. 너 관심 없어.
아, 이뻐.
예쁜 여기 살아. 여기 살아. 언니들 갈 거야.
아니, 무슨 엄마들 같아. 유모차 끌고.
어, 아니 근데
<laughs> 배민서 절대 안 뛰는 사람인데.
우리 때문에 뛰어주네. 아, 또, 또 강아지 샵으로 갔어.
가자. 가자, 공주. 공주 가자. 가자. 언니 간다. 언니들 간다. 귀여워 죽겠네.
아, 뭐야. 우리 밥 같은 거.
애플. 오.
<laughs> 애플이 지정하시는 듯. 여기서 할 수는 없겠지.
차를 못 타시는 분.
근데 사실 나의 일상이기도 해.
아니.
그냥 차 갈취하자, 갈취.
그래, 아니다. 아니야.
응?
그래, 내가 자리가 없어서 내려갔던 것 같아.
공주. 나 여기 있는 거 처음 봐.
오늘 옷 색깔이랑 시트랑 너무 잘 어울려.
음.
그치?
애플? 아, 뽀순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니, 샴푸 냄새 나는데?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너무 예쁘다.
타이타닉 찍으시는. 어머, 어머.
자기 주장 되게 있으신.
저쪽 애플. 쇼핑을 기다리는 아가 같군.
까줘.
응? 들어봐.
아, 까줘.
어, 누르는, 어.
어, 차줘. 아, 작아, 작아.
걷어. 어, 이거 방향이 있을 것 같은데?
오, 그냥 새 차인 것 같다.
어, 그냥, <laughs> 그냥 너무. 어, 진짜 잠시만.
아, 이거 뺄 수 있는 거 같지?
못 빼면 사야 돼. 어, 잠시만요. 가만 있어봐. 어, 됐다.
아, 됐다, 됐다.
어, 다행.
음, my lifesaver.
<laughs>
아, 뭐 하냐고. 가자고.
아, 내보내달라고 바닥 쳐다보는 거 봐.
아, 뭐 하냐고.
가보자.
우리 언니 피팅 하신다. 끼. 아, 이뻐. 어이구. 언니 쳐다봐주네. 이거 아니면 이건데. 웃긴 해. 아, 이것도 이쁘다. 근데 요즘 나 커버가 예뻐가지고. 어, 이거 좀 잘 어울려, 빨간 거. 어, 이쁘다. 어, 이거랑 두 명 있는 거. 이쁘다.
어, 꼬리를 막 흔들어.
애기네. 귀여워. 애플? 아, 이뻐. 가자. 가자, 가자.